야후! 예콩이 TV. 하는 말 같이 할래.
그러면 같이?
예주야 할머니 봐.
자, 할머니, 할머니 뽀삐.
할머니.
아이고.
아이고 이뻐.
이거를 들어요.
몇 겹이야 이거?
그거.
미리 묻혀놔야 돼 물을.
어머니, 어머니.
응? 안 해. 이제 혹시 나올까? 나 꼬리 말이 아니야 지금 몸이.
저도 그래요.
너는 이쁘구만.
저 씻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물을 여기에 이렇게 묻혀주세요.
나는 어저께도 안 씻었다. 나와 여기?
서로 안 씻기 배트.
<laughs>
겉에를 이렇게.
거기다 미리 물 좀 묻혀놔. 그래야 잘 붙어. 여기 남은 모자랑 묻어야지. 거기다 예주야 거기는 묻히면 안 돼요. 터져요.
여기 가해생이들 이렇게 붙이는 거 동그랗게. 옳지.
난
그거 잘 붙이라고 하는 거야. 됐어. 됐어. 자, 이제 손을 넣어주세요.
매운 거야?
안 매워? 고춧가루 색깔만 빨개.
색깔
너 할머니가 넣어줄까? 어디 하겠냐?
뭐야 이게?
엄마가 한 숟갈 떠줄게. 예주가. 오, 잘하는데.
근데 이 정도면 됐잖아, 그치?
예.
더 해야 돼?
어?
잘한다. 꽉꽉 눌러. 옳지.
우와.
옳지, 꾹꾹. 옳지. 오.
처음 해보는 거 아니야 이거?
처음 해보지.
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
우와, 잘하네. 더 꾹꾹.
여기 중간에 좀 벌어지지 않게.
어.
왜 예주가 먹어?
같이 먹기로 해.
같이 먹어? 할머니가 먹어도 돼?
네. 나는 이렇게 이쁜 딸.
예주보다 더 이쁜 딸 나오면 어떡해?
네?
예주보다 더 이쁜 딸 나오면.
괜찮아요.
<laughs>
금방 태어날 거야.
아이고 잘하네.
이제 만두 만들기 해본 소감이 어때?
좋아.
뭐가 좋아? 재밌어?
네.
처음 해보는 건가?
끝이야?
어, 그치야. 그리고 이제 접어주면 돼. 오, 잘 만들어, 잘 만들어.
짜잔.
우와. 이게 더 많이, 이게 뚱뚱하게 넣어도 될 것 같아.
언니 손에 났는데?
우와. 동그랗게 만들어봐, 이번엔.
그 뭐 만드는 거야?
동그랗게, 동그랗게. <laughs> 왜 쳐다봐, 아빠.
이렇게 만들어야 복이 들어온대.
이제 이렇게 만들면 복 들어오는데, 복. 동그랗게.
응.
또 찍어라 오늘.
예?
아니 찍지 마 주여. 명절 이거 지랄이고 무엇인 거야.
안 나와, 안 나와요, 거기.
너 이 꼴이갖고 나오고 싶겠냐?
저번에는 그거 봤는데
거기 안 나와요.
뭔가 이상해. 조짐이 안 좋아.
좀 나와요, 좀 나와요, 좀 나와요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<laughs> 조짐이 안 좋대. <laughs> 아니, 뭐 한번 나올 수도 있지, 조짐까지. <laughs>
아.